네, 안녕하세요. 큰바위얼굴입니다. 자, 오늘은 주제가 있습니다. 고수를 찾아서 라는 <laughs> 제목으로 오늘 포켓몬 카드 전문가를 한번 모시고 같이 또 한번 이야기를 하고 또 배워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켓몬 전문가 루카라고 합니다.
<laughs> 잠깐만, 루카가 뭐예요, 근데?
아, 그 포켓몬 중에 뭐 루카리오라는 포켓몬이 있는데 그 포켓몬을 좋아해가지고 줄여서 네.
그래서 루카라고? 아, 그렇구나. 자, 오늘 사실은 루카님을 모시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뭔데요?
뭐냐면 포켓몬 카드를 모으기는 많이 모으고 있는데 그게 너무 이제 저의 취미가 됐는데 근데 그 카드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요.
네, 맞아. 네, 네, 모르는 분야가 많죠.
예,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포켓몬 카드에 진짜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1세대, 2세대, 무슨 세대 포켓몬이 어떤 게 있고 이거는 어떤 박스에서 나왔고 그런 걸 어떻게 다 아는 거예요?
맞습니다. 뭐 유튜브 영상 같은 것도 많이 보고 그리고 포켓몬 도감 만화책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거 읽고 그다음에 옛날부터 포켓몬 카드팩을 많이 까봤으니까 포켓몬 카드 종류도 많이 알게 돼가지고
음, 네네네. 옛날부터 아, 어렸을 때부터 그때 깠던 팩들이 지금 거의 뭐 구하기도 힘든 고대 팩들인 거 아닌가요?
어렸을 때부터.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에게 포켓몬 카드 어떤 분야를 좀 알려주실 건가요?
오늘 알려줄 포켓몬 카드는 그 심쿵 컬렉션이라는 카드팩에 나오는 포켓몬 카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심쿵 컬렉션.
네, 네,
에, 참고로 저희 집에는 이 심쿵 컬렉션 카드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쵸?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드이기도 하고 이걸 제가 모으기는 했지만 사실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기도 하고 또 이 카드들을 많은 사람들이 또 좋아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카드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이 심쿵 컬렉션은 2016년 4월 1일에 처음 발매가 됐고요.
네? 2016년 4월 며칠이요?
1일이요.
만우절인데요?
네.
아, 만우절날.
네.
아, 그리고요?
그리고 이 카드의 특징은 나오는 모든 카드가 홀로그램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홀로그램이 뭐예요?
반짝반짝거리는 거요.
아, 그러니까 전체가 다.
카드가 반짝반짝거려요. 네, 모든 카드가 반짝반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또 어떤 특징이 있나요?
특징이라기보다는 일단 카드 종류가 총 32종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네.
아, 카드가 총 32종류가 있어요? 어허.
그리고 한 박스에 20팩 단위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심쿵 컬렉션에 대해서 오늘 좀 가르쳐 줄 건데 어떤 것부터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심쿵 컬렉션에서 나오는 고레어 카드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고레어 카드.
네.
여기서 고레어 카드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좋은 카드.
네, 좋은 카드.
아, 가치가 있는 <laughs> 카드라는 거죠.
네, 네.
어떤 카드부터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예.
여기는 요 카드, 여기 M 가디안 EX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자, 요 M 가디안 EX. 자, 요거 좀 소개, 어떻게?
포켓몬스터 이 카드팩에서 나오는 가장 체력이 많은 포켓몬입니다.
<laughs> 아, 체력이 있나요, 카드에?
여기 숫자가 200 써져 있잖아요.
아, 여기 HP.
네, 네,
아, 그러네요. 다른 건 HP가 다 낮네.
네.
이 HP가 높으면 뭐가 좋나요?
아, 카드 배틀 할 때 좀 더 장기전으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포켓몬 카드를 저는 사실 이렇게 수집만 하지만 포켓몬 카드를 그 뭐라고 하죠, 그걸?
배틀.
아, 배틀을 하고 그 대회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 그리고 요 카드의 특징은 여기 있는 가디안 EX 위에다가 올려서 진화를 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가디안 EX 카드.
네.
아, 이건가요? 아, 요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진화가 되나요?
네, 이 카드 위에. 네.
아, 게임을 할 때?
네, 게임을 할 때 카드 위에다 올려놓으면 진화가 됩니다.
아, 제가 참고로 요 카드를 되게 어렵게 구했어요.
맞아요.
되게 어렵게 구하다가 나중에 되니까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쵸? 좋습니다. 아, 추억의 카드네. 좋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카드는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좀 볼까요? 여기 이렇게 보니까 이 카드에 약간 특징이 있습니다.
네.
예, 무슨 특징이 있냐면, 예? 여기 보시면 특징이 있어요. 이 카드들이 모두 다 되게 예뻐요.
맞아요.
그래서 이름이 혹시 심쿵 컬렉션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네.
근데 이 심쿵 컬렉션 카드가 일반 카드가 사실은 우리가 보통 친구들이 일반 카드는 보통 버리잖아요.
네, 버리죠.
버리는 친구들도 많고 그걸 잘 모으지는 않잖아요.
네.
근데 이 심쿵 컬렉션 카드는 일반 카드도 되게 가치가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일단 심쿵 컬렉션 자체가 수량이 그렇게 가급적으로 많이 나온 카드팩이 아니고, 그리고 하나같이 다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홀로로 처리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일반 카드도 가치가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 루카님이 가장 좋아하는 심쿵 컬렉션 카드 1, 2, 3가 있는데 3위부터 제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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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3위가 이거라고 들었는데 맞죠?
네.
네, 자, 루카님이 가장 좋아하는 심쿵 컬렉션 카드 3위는 바로 피카츄 카드입니다. 아, 피카츄 카드.
네.
좋습니다. 요 카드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 이거, 네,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 카드는 더블 레어 이상급의 V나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V, VMAX, EX, GX 카드가 아닌 그냥 일반 그 카드인데 풀 일러스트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데.
네, 그러니까 일반 카드인데 그림이 크게 나왔어요.
그림이 크게 나왔다고?
네.
근데 여기 지금 보통 보니까 피카츄 4마리나 있거든요.
네.
이 4마리가 있는 카드는 없는 것 같은데.
4마리나 있는 카드요?
4마리.
많이 많이 있는데.
이 카드가 왜 인기가 있는지 혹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이 카드가 인기가 있는 카드는 일단 한 박스 까다 보면 일반 카드 똑같은 거 막 4개씩 5개씩 나오고 그러는데 이 카드는 중복으로 2장 이상 나올 게 거의 없어요.
네. 아, 그러니까 쉽게 뽑기 어려운 카드다.
네.
그리고 특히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이유는 뭐예요?
그냥 피카츄가 인기가 많고.
아, 그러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고.
네.
아, 그리고 루카님은 이걸 3위로 지정을 했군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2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2위. 자, 루카님이 가장 좋아하는 카드 2위는 바로 이 카드입니다. 네.
님피아 EX.
아, 참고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이기도 하죠.
네.
네. 요게 왜 2위인가요? 요거는? 요 카드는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요 카드는 이제 한 박스에 3, 4장밖에 안 들어간 고레어 카드 중에 하나고, 그리고 님피아도 인기가 많고, 그리고 같은 이런 이 님피아 EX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그러니까 아니 이거랑 이거랑 비교해도 둘 다 예쁜데 왜 이게 더 좋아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게 더 예쁜데.
이게 더 예뻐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더 예쁘게 생겼는데.
이게
아, 그러면은 자, 여기 지금 보면 카드가 뭔가 숫자가 막 적혀 있는데 이거 뭐예요?
네.
이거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포켓몬 카드 상태를 보고 여기 있는 이 숫자를 매겨주는 회사가 있어요.
아,
거기에다가 돈을 내고 이거를 <laughs> 네, 거기 회사로 택배를 보내면은
돈을 내고. <laughs> 네. 네.
이런 식으로 상태에 따라서 숫자를 매겨줍니다.
아, 그럼 이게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가요?
네, 1부터 10까지 있는데 10이 가장 높은 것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걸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이게 님피아 이 카드 10등급이 우리나라에 몇 장 없다고 들었는데 몇 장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총 11장이 있는 카드입니다.
아, 11장.
네.
아, 그래서 더 가치가 있나 보군요.
네.
자, 그렇다면 루카님이 가장 좋아하는 카드가 있다는데 제가 그걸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건 바로 이 카드입니다. 이야, 제가 이 카드에 대해서 좀 들었는데 우리나라에 딱 4장 있는 카드라고 들었습니다. 4장 있는 카드.
네, 이 숫자 10이 적혀져 있는 카드가 딱 4장밖에 없습니다.
맞나요? 그럼 이게 우리나라에 딱 4장밖에 없는 카드예요?
네.
그만큼 귀한 카드네요. 근데 심쿵 카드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이 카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카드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 카드는 이게 심쿵 컬렉션이 4월 1일에 나왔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로부터 27일인 4월 28일에
아, 네. 그런 거, 잠깐만. 근데 그런 거 어떻게 외우시는 거예요?
아, 네. 그냥 나무위키 같은 거 보고 참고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대단하시네요. 네, 그런데요.
네.
네, 4월 28일 날
그때 나온 심쿵 스페셜 세트라는 그런 특별 한정판으로 나온 세트가 있어요.
심쿵 뭐요?
스페셜 세트.
스페셜 세트 그런 게 있나요?
네.
그러면 이게 같은 박스에 들어있는 게 아닌가요? 얘네랑?
네.
아.
스페셜 세트는 어떤 구성품으로 되어 있냐면은 일단 박스 하나와 그리고 카드들을 보관하는 보관함 한 개, 그리고 이 카드가 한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카드가 많지 않는 건가요?
네, 한정판으로 나왔기 때문에 수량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아, 이 카드 되게 귀한 카드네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심쿵 컬렉션 카드에 대해서 한번 자, 이렇게 한번 알아보긴 했는데, 사실은 제가 그 루카님을 이렇게 모시게 된 계기가 있어요.
뭐예요?
뭐냐면, 제가 루카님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배울 점이 되게 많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 자녀지만 어리지만 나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영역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예요. 예를 들면 뭐가 있죠? 저보다 많이 알고 있는 영역들이?
저, 곤충, 뭐 컴퓨터.
포켓몬 카드라. 곤충. 예. 컴퓨터 저보다 잘해요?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코딩에 있는 그 용어들이나 뭐 그런 것들.
아, 코딩. <laughs> 전 코딩 잘 모르는데.
네. 네.
이런 식으로 저보다 잘하는 영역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 뭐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거의 뭐 선생님처럼 너무 자세하고 쉽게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 콘텐츠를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평상시에도 집에서 물론 이제 루카님을 짜증나게 할 때도 있겠지만, 제가 그래도 루카님과 대화를 그래도 좀 많이 하는 편 아닌가요?
네. 네.
네.
대화를 많이 하죠.
루카님한테 이렇게 뭔가를 배우는 부분도 좀 있지 않나요?
네.
그때 어때요? 제가 물어보고 싶은데.
가르치니까 재미도 있고.
아빠를 가르치니까.
네.
오호, 그리고요?
그리고 옛날에는 아빠하고 대화를 많이 안 했는데 대화를 하니까 아빠에 대한 모르는 점도 많이 알게 되고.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참고로 이게 저 포켓몬 카드지만, 저는 이 포켓몬 카드 가지고 정말 저희 대화를 많이 하지 않나요?
네.
지금도?
네.
예, 지금도 사실은 저희 루카님과 거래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예, 집에서 이렇게 서로 거래도 하고, 저희는 서로의 카드를 존중하고 있죠.
네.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이제 부모님들도 우리가 아이들한테 배울 게 참 많다라는 생각을 제가 좀 한번 해봐요. 그래서 이게 그런 취지로 한번 요 영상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앞으로도 제가 모르는 부분들, 또 루카님이 잘 알고 있는 부분들 또 많이 알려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바위얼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